You can knock me down, but I'll find a way. She said you don't know. She said you don't know. Eyes wide, tongue tied, midnight. You can say all that you want, but you and I were meant for this. You know, sometimes we hide behind this illusion that we're done. Oh, please see that you're wrong in this. I, I took the pills to pass the time. I wanna stay at the back of your mind. We've seen it all before, and don't get me wrong, but I'm done with these games. But I'll hold on to
짠. 김윤중 씨, 화면 안으로 조금 들어와 주십시오.
예, 잠깐만 이거
거리, 사회적 거리두기 두 분
어,
예, 비번방 좀 갈게요.
하시는 거 괜찮은데, 네.
예, 이 친구가 지금 시청자 펌핑 중이어가지고요.
네, 아이 또 여러분 양해를
아, 예.
<laughs> 네, 조금 기다려주세요.
좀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자 펌핑 중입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오늘 이제 설명 좀 간단히 드릴게요. 오늘 드디어 이제 LASL 시즌 나인 삼, 사위전과 결승전을 지금부터 진행. 흑 원빈이요? 예?
그런 얘기 하지 마. 욕 먹는다.
흑원빈.
그런 얘기 하지 말아줘.
오.
아, 아 근데 약간 윤중이 옆에 있으니까 운장이 얼굴이 굉장히 더 까맣고 심지어 왜, 왜, 왜,
음.
아니 근데 형님,
왜, 왜 이렇게 얼굴이 잠깐 크기 차이가.
아니 형님이 왜 이렇게 얼굴이 작지?
왜요? 내 너 보고 깜짝 놀란 거 뭔지 알아?
내가 큰 건가?
얘 왜 이렇게 머리가 커졌나 싶어서. <laughs> 아, 나도 어디 가면 뭐 이제 머리 크기 하,
어.
어, 잠깐, 어, 어, 깜짝 놀랐네.
한, 한 머리 크기 하는데.
이거 그,
아.
음.
크기 차이가 지금 <laughs> 저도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음. 누나 이거 약간 그 색깔 뿌옇잖아요, 캠.
네, 왜, 왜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
요거 한번 서-, 설정 제가 좀 잡아봐도 되나요?
네, 아까는 안
예, 또 이게
오, 역시.
그랬는데. 네.
설정충이어가지고 설정 한 번만 잡아볼게요. 캠 여기 있나?
네, 그겁니다.
아, 요거 해가지고, 아, 잠깐만. 캠 클릭해서 소스 설정 가서 출력으로 가야 되나? 입력으로 가야 되나?
둘 다 눌러보시면 됩니다.
입력인 것 같은데.
세팅 흑 좋았다.
어. 요게 제가 볼 때는 요게 요건가? 요거 아니고 대비. 이게 대비를 그래도 조금 올리는 게 낫거든요.
네,
인정?
음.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좀, 이게 차라리 좀 더 낫죠?
어, 네, 오케이. 네.
예, 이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그럼요.
음.
자, 일단 어, 오늘은 삼, 사위전과 결승전입니다. 세 시즌 연속으로 지금 결승 중계를 또 맡으러 오신 오늘의 또 special guest 흑운장 씨와 네, 그리고 시즌 내내 쭉 해설하시다가 지난주 한 주 잠깐 볼 수
예, 안녕하세요, 흑운장입니다. 음.
네.
없었던 김윤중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아.
오늘은 이 두 분이 좀 해설을 도와주실 겁니다.
예.
왜냐면 삼, 사위전이 푸푸전이고 결승전이 태태전이라서 두 분이서 적당히 알아서 섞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저는 약간은 좀 서브 역할을 맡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본인 방송이신데 본인도 좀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이 뭐 이건 뭐 끝나고 나오든지 하는 걸로.
그러니까요.
<laughs> 자, 그리고 일단 지금 그 승자 예측 투표가 진행 중이었는데 지금 삼, 사위전 투표는 이제 곧 시작할 거니까 마감하고요.
오.
삼, 사위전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에 결승전 투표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좋습니다.
네, 삼, 사위전 투표는 지금 마감을 할게요.
아, 잠깐만요. 지금 근데 사람들이 사실 지금 투표가 되고 있는 줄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아이, 방제에다가 또 써놨었기 때문에 사실 투표를 못했다?
예. 아니요.
그것은 본인, 이거 님 이따 이거 대포로 다 뽑아내면 괜찮아요?
제가 말씀 딱 말씀드릴게요. 뭘 뽑아낸다고요?
투표 인원이 늘어나면 이거 끝나고 나서 흑운장님이 대표로 일일이 대포 쏴가지고 일일이 그 다 뽑아야 되거든요.
예. 네. 아, 제가 우덜식으로 뽑을게요, 그냥.
아, 아, 아.
예, 제가 우덜식으로 할 테니까 그 스코어 맞추기.
네.
왜냐면은 지금 이제 점중이가 방송 이제 켜가지고 지금 보면 시청자 펌핑되고 있어요.
네. 아, 또. 네.
아, 그래도 이제 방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이벤트니까 약간 설명하는 동안에만 해켜놓고 이따 딱 마감 때리죠, 이따가.
네. 그렇죠. 네. 흑돌. 흑돌식 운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자, 오늘의 이제 경기 한번 개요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살짝 그 경기 그 맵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살짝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제가 진행하면서 조금 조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캠 끄고, 자, 오늘의 이제 대진입니다. 결승전은 달인 선수와 서지수 선수의 결승전이고, 삼, 사위전은 알밤맨 선수와 보혜 선수의 경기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태태전 푸푸전, 이게 또 동, 동족전이 또 아름답게 또
야, 최고의 선수들. 예.
그러니까요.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 삼, 사위전을 오 판 삼 선으로 먼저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삼, 사위전 끝나고 나서 바로 이어서 칠 판 사 선으로 이제 태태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근데 어쩌다가 대진표가 이렇게
네.
<laughs>
대참사가 났죠? <laughs>
자, 일단 팔 강 대진은
네.
제가 그랬죠, 예.
김윤중 씨께서 뽑으셨고요.
제가 그랬죠, 제가.
네.
아, 예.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추첨을 통해서 점중이 해설에 또 추첨을 통해 가지고
네. 정말 공평하게 그 점현경
음.
예.
씨께서 직접 뽑으셨어요.
음.
사다리도 아니고 통에 손 넣어가지고 뽑았는데, 야,
예. 뽑아가지고
음.
기가 막히게 이렇게. 근데 김윤중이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냐.
어. 예.
이거 뽑기 전에 달인 선수 대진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달인 선수방 부회장님이 별풍선 천 개를 쏘니까 대진을 바로 그냥
음.
오.
결승 대진을 뽑아버리더라고요.
예, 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뭐 달인 씨를 이번 시즌에는 딱히 도와준 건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근데 또 이제 지난번에 달인 씨 방송 가니까 뭐 그분이 맞는지 모르겠어. 그 방금 별풍선 쏘셨다는 분이.
네.
근데 방송 가니까 만약에 달인이가 결승 가면은 저희 방에 또 이제 천개 쏴주신다 하셨거든요.
아.
근데 아직까지 강감 무소식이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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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아, 아.
<laughs> 예.
어, 이거 보고 계실 텐데.
아, 그래도 뭐 예.
아하, 예, 예, 예. 아, 그렇다고 합니다. 이거 여담이니까.
음.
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라까 형님.
아, 아예 라카 되게 고맙다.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네. 자, 일단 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제 처음에는 아프리카에서 이제 삼백오십만 원의 후원을 받아서 우승이 이백만 원, 이제 준우승이 백만 원, 삼 등이 오십만 원 이렇게
바로 여기까지.
예.
후원을 받았는데 사 등이 상금이 없으면 너무 허전하지 않냐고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뭐 십만 원 그리고 뭐 별풍선 오백 개 이렇게 펀딩을 좀 걸어주셔서 사 등도 약간의 이제 상금이 좀 나간다는 점, 네,
음.
아, 생겼어요?
얘기 한번 드리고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펀딩
음,
펀딩, 펀딩 상금.
약간, 예,
예.
펀딩으로.
십만 원, 오백 개 이렇게 재방송에서 사
예.
음.
등을 누가 하든 십만 원, 어.
아.
근데 제가 조심스럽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후원이 개 많이 터져가지고
네. 네.
음.
한 오만 개 터지면 어떡하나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저한테 따로 부탁을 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사 등 상금을 얹어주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따, 따로 시청자분께서 추가로 해달라.
예. 예. 예.
아.
근데 혹시 추가로 한 삼만 개 해달라.
십만 개 들어오면 뭐 줘야죠.
그러면 어, 그렇죠, 그렇죠.
어쩔 수 없죠.
예. 어, 맞습니다.
시청자분이 나는 일 등도 싫고 이 등도 싫고 사 등한테 주고 싶다 이러면 주는 겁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일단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아까 그 이제 스코어보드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여기는 결승전인데 제가 이게 맵이 살짝 지금 이 경기가 투혼인데 플라즈마로 들어갔더라고요.
음.
제가 약간 지금, 어, 상태가 지금 안 좋아.
음.
이모님이 어제 좀 운전 또 오랜만에 네 시간 하고 종취 해설하고 와가지고.
그러면 칠 경기 플라즈마는 만, 만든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자, 일단은 삼, 사 회전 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벤젠, 폴리포이드, 플라즈마, 이클립스, 서킷 브레이커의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선픽을 알, 아, 선픽을 알밤맨 선수가 먼저 이제 선픽을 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된 거고, 마지막 서킷 브레이커는 이제 랜덤으로 픽이 됐다는 점 알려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음.
뭘 김윤중 사비로 가는 거죠?
아까 그 상금 말, 예, 상금 말한 거, 예.
그 상금, 사 등 상금 말한 건데, 예.
아하.
네.
뭐.
근데 이거 푸푸전 맵 순서 이렇게 되면은 좀 어떻게 재밌을까요?
네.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보니까
네.
예.
보혜님이 최근에 또 경기 끝나고 나셔서 좀 방송을 잠정적으로 또, 예, 그래가지고 서로 아무래도 예전 경기 결승전급 경기보다는 조금 서로 좀,
예, 우울해, 우울해하고 있죠. 예. 네.
죄송합니다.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네.
그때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예, 떨어져, 예, 떨어진 경기력이 나올 수밖에 없다.
예. 근데, 예, 근데 제가 조심스럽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 알밤맨 선수와 보혜 선수 둘 다 최근에 공지를 썼어요.
예. <laughs> 맞아요. 이게 다,
공지로.
<laughs> 예.
다 깨뚫고 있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두 분 다 최근에 공지를 쓰셔가지고 과연 진짜 이 둘 중에 한 명은 맨홀 뚜껑 닫는 거거든, 확실하게.
예. 음.
예, 누가 닫아줄지는 좀 이제 궁금하긴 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여기서 삼 등이라도 좀 해야 좀 열려 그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가능성이 좀 있는 건데 만약에 사 등 한다, 뚜껑 닫고 들어가는 겁니다.
예, 네.
자, 이거 뭐 오늘 맨홀 뚜껑까지 닫아버릴 정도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일단은 선수들 한번 조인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게 근데 운정이 형님은 왜 이렇게 다른 이제 남성 비제이들보다 이제 여캠 비제이분들한테 관심이 좀 많으시잖아요.
음.
예, 예.
아, 마, 관심이 많죠?
네.
예.
오랫동안 계속 또 왜, 왜 어떤 그런 계기가 있었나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음.
본능이죠.
이제 아, <laughs> 아, 뭐, 뭐, 물론 본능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이 약육강식의 세계. 예, 원래 이제 스타크래프트 남자 비제이들의 세계는 전 동물의 왕국이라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이게 정확히는 사자의 왕국이죠.
네.
음.
이 사자 세계 무리, 사자 무리에서 이 그 도태되고 이 낙후되고 뒤처진 사자는 어떻게 되죠?
음. 네. 네. 그 그렇죠, 그렇죠.
무리에서 뒤처지고 이 뭐냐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거기서 생존하려면 뭘 해야 되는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약한 이제 초식 동물들을 이제 바라보게 되는 거죠.
네.
자연스럽게 사자끼리는 이제 싸우기 힘드니까. 약간 그런 그런 거다.
아하.
아, 그쪽으로 형님이 가셨다.
예, 저도 저도 점중 씨처럼 어, 어떻게 그 뭐 이영호를 포함한 사면키를 한다던가, 예, 뭐 그런 이제 실력 잘하면은 어떻게 뭐 아직 역캠판을 안 돌아보겠지만, 예, 지금은 또 이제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laughs> 네. 네. 어. 네. 어, 아, 음. 아니 이거 이거보다 사, 솔직히 좀 사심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하!
<laughs> 약간 좀 너무 어, 주구절절
예.
자,
하셨는데 어,
예.
자.
혹시 부러우세요?
아, 야, 아,
아, 아, 아,
<laughs>
근데 죄송한데 이거 합법적 사심인가요?
아.
그 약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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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저는 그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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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당신도 아시겠지만 역캠들이 당신이나 저나 누구 아니, 남자로 안 봐.
아, 남자로 안 본다 뭐 이런.
예, 돌로 봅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그 거부감이 좀 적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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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좀 더 편한 것도 있죠.
음,
네, 야, 여러분 지금까지 유부남 두 명의 대화를 들어보셨고요. 자, 일단 선수들 조인이 완료가 됐으니까요. 한번 오늘 선수들 상대 전적이랑 이런 부분을 한번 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 보혜 선수입니다. 프로토스고요. 총 전적 오백구십삼 전 사백육십육 승 백이십칠 패.
음,
승률은 사실 거의 뭐 진짜 탑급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laughs>
그렇죠.
이제 뭐 사실 지난 서지수 선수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거의 패가 없는 경기를 보여주면서 어, 완벽한 경기력을 좀 보여주다가 약간 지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예. 근데 저거 그 보혜 씨 너무 개인정보가 유, 그 유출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사진에 이제 본인이 사는 층, 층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저 본인 와, 역시 물
와, 그걸
아니,
본인 씨! 와, 여기서
예, 저희 이제 제가 볼 때는 아파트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은 저거, 저것만 봐도 무슨 아파트도 알 수 있거든요.
야, 그걸 캐치. 나도 이거 많이
예.
와.
봤는데.
몇 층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 층에, 일 층에 사시는 것 같네요.
아하!
예.
어지럽네요. 자, 역시 그는 정말 대단한 몰수였다고 한다.
음.
자, 일단은 그쵸, 시즌 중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음,
자, 일단 하지만 이 사진은 선수 본인이 직접 제출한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프프전입니다. 프프전에서 보혜 선수의 성적 팔십칠 승 이십 패,
괴물이죠.
오.
팔십일 점 삼 퍼센트.
괴물이죠, 괴물.
예.
그리고 알밤맨 선수와의 상대 전적 십육 승 사 패, 팔십
야, 팔십 퍼센트.
야.
퍼센트입니다. 일단은 그렇다면 상당히 지금 좀 보혜 선수의 좀 강승 쪽을 많은 분들이 좀 바라보시고 있는 상황일 수밖에 없고요. 마이크가 너무 크다고요?
네.
사람들이 목소리가 커서 그래요.
예, 아마 전화 점중이나 목소리 좀 커서 그럴 거예요.
조금 줄이겠습니다, 조금.
네. 네.
예.
예.
이걸로 줄여도 줄여지나?
일 퍼센트만 줄이죠.
잠시만요.
그리고 그러면 아, 그래?
아, 그걸로 줄여도 돼요, 방금.
이걸로 한 번도 안 줄여봐가지고.
예. 아, 저, 저걸로 하셔도 돼요.
네.
저 해가지고 그 시스템 말고 밑에 거 그거를 마이너스 한 오 정도?
요 정도?
마이너스 칠? 아, 그 정도만 주시면 돼요.
요 정도?
예.
네. 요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일단 그렇다고 하고요.
음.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이어서 알밤맨 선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이!
아이, 라카가 이걸 또! 아, 아이고.
아유.
아유, 아까 형님 감사합니다.
네, 점중씨 표정 왜 그러세요?
김윤중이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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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속보! 김윤중 표정이 굳다!
야, 라카 형님
아 아니
이야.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라카 천 개 고맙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아 라카 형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이어서 바로 알밤맨 선수입니다.
네,
역시나 프로토스. 이 선수도 게임 뭐 많이 했고 전체적인 승률 오십구 점 오 퍼센트 나쁘지 않은데 하필 또 오늘 만난 상대가 사 승 십육 패.
네,
좀 승률
음,
음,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보혜 선수를 만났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예,
하지만 알밤맨 선수 어쨌든 또 방송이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 가운데 또, 아, 이거 또 잘못돼 있네요. 삼, 사 위전인데.
예,
자, 일단은 어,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쨌든 계속 기록을 지금 갱신하고 있고, 알밤맨 선수에게 중요한 부분은 내가 방송을 안 하더라도 차기 시즌에 시드권을 땄다는 게 어쨌든 내가 스타를 놓지 않는 하나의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네, 네.
음 그렇죠.
만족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만약에 오늘 지면은 놓겠다는 뜻인가요?
아니죠. 사 번 시드 됐습니다.
아, 이미 사, 이 시드는 땄다.
그렇죠. 시드는 확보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음,
아, 예,
네. 자, 일단 바로 선수들 준비된 거 확인하고요.
예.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저는 그 열세긴 열세인데 그래도 이제 알밤맨 선수가 사 승을 했기 때문에 사 승 십육 패, 물론 저, 그 승률은 안 좋지만 그 사 승을 오늘 다 하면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오늘 <laughs> 다 하면은 이길 수 있는 거라서.
네.
아 그렇죠.
네.